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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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얼씨야, 얼씨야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내가 이 생각을 못했어.
보낼 수 있었는데.
내가 그 생각을 못했어. 아.
그냥 가는 건데.
다 보이는 줄 알았어.
제가 다 치겠네. 이거 빠질 데 없어서 걱정 안 해도 돼.
독대라는 거 아니야?
그럼 간대. 이거 간다. 이거 갔어 드디어. 치마 되겠다.
우리는 우리는 치면 간다. 치면 가. 어?
야, 처음으로 안 먹었다. 아유, 처음으로 안 먹었어.
아, 야, 그랬더니
자, 또 돼.
아유, 너무 세구나.
똥내면 안 된다.
나이스.
먼저 먼저. 그렇지.
나이스 하고 가는 사람 안 맞을
열 개만 쳐라.
아,
에이.
네가 프로냐? 씨, 아니, 아마추어, 아마추어답게 쳐.
야, 좋다.
잘 쳤네.
이거 빠질 데도 없어. 쓰리래. 됐어.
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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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.
아니야, 아무 때나 가냐. 안 가, 아무 때나 가냐?
다 사람 시가 다. 예.
아, 뒤지게 안 가네, 이거.
우리는 치면 가는데.
뒤지게 안 가.